작업평면 생성시키는 방법 중에 각도가 들어간 작업평면 생성시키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시간에 배웠던 작업평면은 기준면을 정확히 마주보는 형태의 작업평면이었었는데요. 이번에는 각도가 들어간 작업평면을 생성시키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화면에 보이는 요런 모델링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인벤터 들어가시고 새로 만들기, Standard IPT 작성 눌러주시고요. 2D 스케치 시작, 원하는 작업평면 클릭해서 스케치 모드로 들어갑니다. 직사각형 두 점 중심 직사각형 선택해 주시고요. 원점에 맞춰서 사각형 그려줄게요. 가로 세로 50짜리 만들어 주시고요. 영문자 E 눌러서 돌출시켜 주시고 돌출량 30 정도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형태의 육면체를 만들었어요. 작업평면 3D 모형 탭에 가시면 평면이라고 아이콘 있죠? 작은 화살표 밑에 보시면 여러가지 평면 숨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요거 클릭해 보겠습니다. 모서리를 중심으로 평면에 대한 각도 요거 있어요. 요거 클릭해 줍니다. 각도를 입력할 기준면을 먼저 클릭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면이 돌아갈 힌지가 되는 그런 중심점이 하나 필요해요. 그래서 그 면이 돌아갈 선분, 이렇게 모서리 선을 하나 클릭을 해주시면 지금 보시듯이 90도라고 되어 있는 건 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면을 기준으로 입력해준 각도만큼 면을 생성시키겠다. 어디 기준으로? 지금 선택해준 요 모서리 선 있죠? 이렇게 모서리 선을 기준으로 그 각도만큼 돌려주겠다 하는 뜻이에요. 필요한 각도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45도 필요하면 이런 식으로 45도 엔터 눌러주시면 돼요. 지금 생성시킨 거, 자, 보시면 요 면을 기준으로 해서 요 생성되는 면까지 45도 각도가 나온 거예요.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나머지 모델링 한번 해볼게요. 이제 요 작업 평면 요 빨간색으로 변하면 우클릭하셔서 새 스케치 들어가시고요. 원 하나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원 그려주시고 원에 대한 사이즈 12 주시고요. 원점하고 수직 구속 맞춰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진 거리 하나 줄게요. 원점에서부터 원점, 원의 원점에서부터 기준 원점까지 떨어진 거리 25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문자 E 눌러줄게요. 돌출시켜 주시고요. 요거는 지정면까지로 해주셔야 돼요. 지정면까지 클릭해 주시고 요 빨간색으로 변한 면을 클릭해 주세요. 이 빨간색으로 변한 면까지 돌출이 가라는 뜻이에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 거죠. 확인 눌러줍니다. 요렇게 해주시면 이런 형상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 형상은 지금 여러분들이 배운 일반 돌출이나 요런 기능 가지고 생성시키기는 힘든 거죠. 아예 만들 수가 없어요. 일반 돌출로는 수직 수평 방향으로만 가기 때문에 만들어줄 수가 없는 형상이죠. 이렇게 각도가 들어간 작업 평면을 생성시켜서 모델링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작업평면, 각도가 들어간 작업 평면은 이러한 용도로 사용하시면 편리하게 모델링을 하실 수가 있죠. 모델링 다 하시고 나서 작업 평면이 거슬린다 하시면 새로 생성된 작업 평면 있죠. 요거 한번 클릭해서 파란 바탕이 나온 거 확인해 주시고 우클릭하세요. 그리고 가시성 체크 해제해 주시면 안 보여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각도 평면 생성해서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작업평면 생성 중에 각도가 들어간 작업평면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